대구 지역 학생의 사교육 참여율이 전국 평균을 웃돌고 사교육비 지출도 전국 상위권으로 나타났습니다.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초중고 사교육비 조사 결과에 따르면 대구 지역 사교육 참여율은 팔십 점 이 퍼센트로 전국 평균 칠십팔 점 오 퍼센트보다 높았습니다. 서울 팔십사 점 팔 퍼센트, 세종 팔십삼 점 구 퍼센트, 경기 팔십일 점 구 퍼센트에 이어 네 번째로 높았습니다. 사교육을 받는 학생의 월평균 사교육비는 대구 오십칠만 이천 원으로 전국 평균 오십오만 삼천 원보다 만 구천 원 많았습니다. 초등학생 사십팔만 오천 원, 중학생 육십사만 이천 원, 고등학생 칠십일만 오천 원으로 고학년일수록 사교육비 지출이 많았습니다. 경북 지역 사교육 참여율은 칠십삼 점 팔 퍼센트, 참여 학생의 월평균 사교육비는 사십이만 칠천 원으로 나타났습니다.